첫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그리고 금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워포인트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자리가 파워포인트로 설명하기 좀 불편한 자리라서 그냥 자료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에 추진할 과제는 4개 분야에 걸쳐서 모두 10개 과제로 나눠서 추진하게 됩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야는 실질적인 행정수도로 만들기 위한 시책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금년도는 우리 세종시로 봐서는 지난해까지 1단계 사업이 완료가 되고 2단계 사업을 착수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세종시 건설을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한 평가와 반성을 먼저 해보면은 우리 세종시가 이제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으로서 이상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됐다고 봅니다. 36개 중앙부처 그리고 14개의 국책연구기관이 이전됐고 세종시 인구도 이제 21만 5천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 예산도 본예산 규모로 1조 원을 돌파해서 아마 금년도에 추경까지 이루어지게 되면은 대체로 한 1조 4천억 규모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동안에 세종시 관내 그리고 주변 도시를 연결하는 여러 인프라들이 갖추어졌고, 특히 작년도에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 건설 확정 발표가 있었던 것이 크게 주목할 만한 사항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지난 정부 수정안 논란, 그리고 이번 정부 들어와서 정부 재정 사정의 어려움 때문에 당초 계획되어 있는 투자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우리 시민들이 제대로 이루어졌더라면은 겪지 않아도 될 불편까지 겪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1단계 사업 기간 중에 당초 계획되어 있던 투입 재정 규모는 6조 2천억이었는데 4조 4천억 원 정도만 투입이 됐습니다. 실제로 6조 2천억은 2003년도 불변가격 기준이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보다 좀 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반성과 평가를 토대로 해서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은 실질적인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미래부라든지 행자부의 조속한 이전 이런 것들이 좀 추진돼야 되고, 그동안 다소 미진하거나 늦어진 각종 인프라 건설, 예를 들어서 종합운동장이라든지 아트센터와 같은 인프라 건설, 그리고 백화점이나 병원과 같은 생활 기반 시설 이런 것들이 다소 부족하거나 미진한 또 지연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인구 변화라든지 그리고 1, 2, 3단계 기간 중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에 관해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전제하에 실질적인 행정수도 건설을 위해서 제일 첫 번째로 행복도시 2단계 건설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앙부처 등 세종시 이전을 추진해야 되겠습니다. 국회 분원 청와대 제2집무실 설치를 위한 여건 조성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고, 금년도에 예정되어 있는 국민안전처, 인사혁신처 등 중앙부처가 추가 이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3월까지 추가 이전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이전 부처인 미래창조과학부와 또 지방자치 주무부처인 행정자치부의 추가 이전도 조속히 추진돼야 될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행복도시 정주 기반 조기 정착입니다. 이를 위해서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 조기 착공, 그리고 조치원 연결도로라든지 오송 조치원 연결도로 등 광역도로망을 구축하는 문제, 그리고 문화, 의료, 상업시설 등 정주 기반 유치 조성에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금년도에 국립수목원, 박물관, 충남대 병원들이 설계 단계에 있거나 착공을 준비하고 있어서 이런 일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우리 시 차원에서도 필요한 지원을 하고 시민들과 함께 노력을 하겠습니다. 실질적 행정수도 건설과 관련된 두 번째 과제는 세종형 신행정체계를 완성해 나가는 일입니다. 세종시는 광역과 기초를 아우르는 단층제의 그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난해 말 12월 28일에 책임동을 설치했습니다. 이러한 책임읍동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돼서 시민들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기반을 갖추는 일들이 금년도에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도시 지역에 주민들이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복합 커뮤니티 센터 2개소, 고운동과 보람동의 개청을 앞두고 있고, 광역복지센터도 이 생활권에 추가로 하나 더 설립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7개, 광역복지센터가 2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변화를 반영한 2030 중장기 비전을 마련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시계획에 대해서는 20년을 목표로 하는 2030 도시기본계획과 그동안에 추진 중인 도시관리계획이 마련됐습니다만은 이것은 물적인 계획이고 각 분야에 걸쳐서 대체로 7개 분야에 걸쳐서 장기적인 비전을 마련하기 위한 연구 용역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국토연구원이 맡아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광역자치단체로서 필요한 여러 가지 기관들을 하나하나 설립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 시 산하의 시설관리공단을 설립해서 우리 시에서 관리해야 될 시설, 그리고 앞으로 LH공사나 행복도시건설청으로부터 인수를 받게 되는 시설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시설관리공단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상반기 중에 필요한 절차를 밟아서 금년 말에는 발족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시정연구원 설립 문제가 그동안 좀 지연이 돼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지금 대전시와 크게 쟁점되는 문제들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절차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 연내에 저희는 한 7월 정도쯤 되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세종, 대전 공동연구원을 설립하는 문제도 추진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세종교통이 독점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대중교통, 그러니까 버스 문제도 간선망, BRT 노선을 중심으로 해서 간선망에 대해서는 우리 시가 직접 책임을 지는 교통공사 설립에 대해서도 현재 행정자치부 등 관계부처와 협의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분야는 사람 중심의 행복도시를 만드는 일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네 가지 과제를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첫째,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성 가족 친화적인 사회 환경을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출산 장려 분위기를 확대하기 위해서 그동안에는 국가 예산 지원을 받아서 전국 가구 월평균 소득 65% 이하의 가정에 대해서만 산모 신생아 도우미를 지원했는데 앞으로는 모든 출산 가정에 대해서 우리 시 예산을 추가로 투입해서 출산을 돕기 위한 산모 신생아 도우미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보건복지부하고도 이미 협의를 완료해서 추진상 큰 문제가 없다는 말씀 드리겠고, 작년도에 처음으로 출산장려금 120만 원씩을 지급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의 문제점이 제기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아주 평가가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정책을 시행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 돌봄 서비스 지원 확대, 그리고 공동 육아 나눔터 확대 등을 통해서 아이들 키우기 좋은 사회환경을 조성해 나가고 보육의 공공성도 확대 강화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보육 분야에 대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국공립 보육시설 및 공공어린이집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건전한 청소년 성장과 육성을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고 신선한 급식을 받을 수 있도록 공공급식지원센터를 설립하고 자유학기제 실시에 따라서 청소년 문화카드 10만 원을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청소년 문화예술활동과 건강 지원을 위해서 방과후 아카데미를 신규 새로 설치해서 운영한다든지 추가적으로 청소년 수련관을 건립하고 인재육성재단을 운영해 나가는 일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